팝콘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국 연예계 유명인들의 핫한 소식을 함께 받아보세요. 온 국민이 선재열, 선재 신드롬으로 들끓고 있던 것은 유명 예능 런닝맨 출연을 앞둔 주인공 변우석 덕분이었다. 변우석이 교복을 입고 등장해 기대감이 증폭됐다. 사랑받는 국민 엠씨 유재석도 이를 쓴 웃음으로 우석에게 인사하며 명문에 올라 다시 뵙게 돼 기쁘다고 말하며 설렘을 감추지 못했다. 현실과 연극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시나리오 속에서 변우석은 고등학교 시절 고백의 소용돌이 속에서 그럼 오늘은 새로운 시작을 하자 라고 당차게 외쳤다. 두 번째 출연으로 변신한 변우석은 예측 가능한 우석이라는 새로운 페르소나를 선보이며 그 면모에 숨겨진 수수께끼에 대해 궁금증을 자아낸다. 이날 방송에서 신인 예능인 변우석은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데 엄마 라며 당황하며 제작진을 떠났다. 웃음과 음모의 흔적을 남기고 현장을 떠나기 전, 그러나 흥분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방송이 진행됨에 따라 우석은 일련의 불행과 코믹한 장난에 휘말리며 이전에 볼 수 없었던 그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매 순간 그의 장난은 점점 더 터무니없이 커져서 시청자들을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연예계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변우석의 매력과 예측 불허는 부인할 수 없었다. 자신의 고민을 고백하는 모습도 즉석 개그를 선보이는 모습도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런닝맨의 또 다른 잊지 못할 에피소드에 크레딧이 올라가면서 한 가지 분명해진 것은 변우석이 전 세계 시청자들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팬들은 그의 다음 출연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 그가 어떤 놀라움을 선사할지 궁금해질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그 이면에서 변우석은 연예계라는 낯선 영역을 탐색하려는 청년에 불과했다. 새로운 도전에 직면할 때마다 그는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하지? 엄마! 라고 궁금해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변우석의 여정에 또 다른 장의 막이 닫혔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세상이 그의 마지막 모습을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의 전염성 있는 에너지와 억제할 수 없는 정신으로 그는 가는 곳마다 지속적인 인상을 남길 운명이었습니다.